안녕하세요. 또 댄스 스포츠 강사 허선아입니다. 지금 날도 너무 덥고 코로나 확진자도 많고 걱정 많으시죠? 그래도 우리 더위 잘 이겨내고 방역 철저히 해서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나볼게요. 자, 드디어 이제 종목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이브 스텝, 자이브라는 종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업을 해보면 자이브 종목이 제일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몸을 가볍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으시니까 훨씬 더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이제 어머니 아버님들이 좋아하는 음악에 특히 맞춰서 하실 때는 너무 즐거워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일단은 우리가 지금 교육용이니까 음악에 좀 맞춰 하면 지금은 너무 힘들고, 그리고 지금 파트너분을 원래는 <laughs> 섭외를 했다가 지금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서 제가 부탁을 못 드리고, 다음번에는 꼭 같이 모시고 교육 동영상 촬영해 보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볼게요. 자, 자이브 스텝 배워볼게요. 자, 뭐 기본 베이직이나 이런 거는 여러 동영상에도 많이 나와 있고 하니까 그냥 바로 기본 스텝, 그러니까 1번부터 far away rock 스텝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far away rock. 참 아쉽게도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댄스스포츠는 용어가 다 이제 영어라 조금 어려우시더라도 될수록이면 1번, 2번, 3번, 4번으로 외우지 마시고 1번은 far away rock, 2번은 far away draw away 뭐 이런 식으로 외워주시면 훨씬 기억하기가 더 좋으시고요. 저 말고 다른 데 가서 수업을 하셔도 순서를 익히시기가 좋으시니까 이왕이면 1번, 2번, 3번, 4번이 아니고 1번 far away rock 이라고 그러니까 대충 외우셔도 돼요. 아니면 제가 far away rock이요 이러면 그 동작이 뭔지 연상이 되시면 돼요. 말로는 못 하셔도 되는데 제가 어떤 그러니까 스텝 이름을 딱 얘기했을 때 그 동작이 아, 요런 동작이지 요렇게 이미지만 떠올리셔도 100% 성공하신 거니까요. 자, 1번 far away rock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거는 남자 발과 여자 발이 달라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남성은 왼발이, 제가 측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오른발에 중심 놓으시고요. 왼발을 오른발 뒤쪽으로 체중을 가볍게 이동하셔야 돼요. 1, two에 다시 체중을 앞발로 돌아오시는 동작이에요. 처음에 1, 2 스텝이 다시 해볼게요. 왼발을 남성은 오른발 뒤에 놓으시면서 체중을 왼발로 옮겼다가 그러면 살짝 뒤로 가신다는 얘기겠죠. 1 하시고 다시 2에 오른발로 체중을 옮겨주시는 동작이에요. 1, 2. 이거를 제가 1, 2, 3, 4, 3, 4로 드리시면 약간 카운터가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남성 기준에서 왼발이 뒤로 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동작을 제가 카운터는 rock and이라고 표현할게요. 그러니까 이제 자이브에서 그 rock은 rock and roll 할 때 rock이에요. 그러니까 엉덩이를 흔들다는 뜻이고요. 나중에 뭐 차차차도 배우실 수도 있는데 차차차에서 rock step은 허벅지를 잠근다는 스텝이에요. 그러니까 영어가 달라요. 그 차차차의 rock은 LOCK고 자이브의 rock은 ROCK예요. 그러니까 발음은 비슷하게 들리시나 그러니까 용어는 다른 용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one two를 one two 대신 남성이 왼발을 뒤로 가는 게 rock, 다시 돌아오는 걸 and, rock, and이라고 카운터를 그렇게 드리면 조금 덜 헷갈리실 것 같아요. 자, 너무 쉽지 않아요? <laughs> 그쵸? 왼발을, 그러면 여성은 오른발이 들어가시는 거겠죠? 대칭으로 움직이시니까 남성은 왼발이 뒤로 rock, 다시 제자리 and, 다시 rock, and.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남성이 왼발이 뒤로 가실 때요. 요쪽 측면으로 보여드릴까요? 왼발이요. 제 여기가 왼발이에요. 이 왼발이 뒤로 가실 때 발만 뒤로 가시고 몸은 여기 앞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건 체중이 뒤로 간 걸까요? 안 간 걸까요? 안 간 거죠. 그렇죠. 체중이 허리가 가볍게 척추까지 가볍게 갔다 오셔야 돼요. 근데 제가 척추라고 말씀드렸어요. 척추가 가는데 머리는 이렇게 계신 분은 안 계시겠죠? 그러니까 상체도 가볍게 살짝 왼쪽 뒤쪽으로 갔다가 다시 N의 원래 위치로 돌아오셔야 돼요. 근데 막상 수업을 해보면 만약에 그러니까 far away lock은 여성과 남성이 이렇게 안고 시작하는 동작이거든요. 그러면 lock, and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여성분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오른발이거든요. 여성분들도 이게 오른발의 체중을 오른발을 왼발에 놓으면서 체중이 오른발 쪽으로 살짝 갔다가 다시 and 하고 제자리로 돌아와야 되는데 여성도 lock and. 그러니까 발만 뒤로 갔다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굉장히 불편하시고요. 동작이 예쁘게 안 나와요. 그러니까 rock and 남성 저 이거 왼발이에요. Rock and 다시 왼발이 오른발 뒤로 가셔야 돼요.
왼발이 오른발 뒤쪽으로 가셔야지 이렇게 벌려서 가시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넘어가시는 동작도 아니고요. 그냥 남자 기준에서는 이 왼발이 오른발 뒤로 가볍게 갔다 오시고, 여성 같은 경우에는 오른발이 왼발 뒤로 rock and 다시 돌아오시면 되세요. 근데 여기서 지금 제가 rock and step을 했잖아요. 이것도 어렵다고 하시는 분은 전혀 안 계시겠죠? 뒤로 한 걸음만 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죠. 다만 남자는 왼발이 뒤로 갔다가 제자리, 여성은 오른발이 뒤로 갔다 제자리 오시는 스텝이니까 그거는 별로 어렵지 않으신데, 자, 댄스는 뭐라고요? 고관절이 움직여야 돼요. 네, 제가 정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Rock and 할 때 고관절이 여기 정면에 있고 rock and 하면 몸이 굉장히 불편해지세요. 왼발이 뒤로 가면 고관절도 왼쪽으로 살짝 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시는 동작이 분명히 필요하세요. 근데 rock and 고관절이 움직이지 않으면 체중이 이동이 못 갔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나요? 예를 들면 제가 고관절이 여기 지금 똑바로 rock and, 제가 똑바로 해볼게요. Rock and, 제가 아까 얘기했던 체중이 실리지 않는 rock and step이 나오시게 돼요. 그러니까 남자 기준에서 왼발이 rock and 하실 때 왼쪽으로 가볍게 뒤로 갔다가 다시 원위치가 돌아오시는 게 포인트. 여성 이게 오른발이거든요. 여성 마찬가지시겠죠? 오른발이 뒤로 갈 때 고관절도 살짝 뒤로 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과정을 꼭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되시면 허리에도 무리가 가요. 이렇게가 아니고 고관절이 갔다 제자리, 갔다 제자리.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Rock and 하실 때 요거는 스텝 천천히 연습을 하면서 내가 여기 고관절이 갔다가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지 확인을 하시면서, 혹시 집에 전신 거울 같은 게 있으시면 거기서 보면서 연습하면 더 좋으실 텐데, 아무튼 거울 있으시거나 이러면 그거를 좀 확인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몸에도 이롭고 동작도 아름답게 나오실 거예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제 설명드려볼게요. 지금 rock and까지는 하셨어요. 여성은 오른발 뒤로 갔다가 제자리, 남성은 왼발 뒤로 갔다 제자리. 그 다음에 아까 제가 far away rock 한다고 말씀드렸죠? 옆으로 옆으로 스텝이 되실 거예요. 자, 일단 남자 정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왼발이에요. 이게 왼발. Rock and 옆으로 3, 4, 3, 4. 룸바는 두 박자에 한 걸음 가는 동작이 있었죠. 근데 자이브는 거꾸로 두 박자에 지금처럼 3, 4, 3, 4 하면서 세 걸음을 가는 triple sassé라고 표현해요. Sasé. 그러니까 두 박자에 세 걸음을 가는 춤이에요. 자, 다시 해볼게요. Rock and 시작. Rock and 3, 아, 4, 3, 아, 4. 자, 이거 연습을 하실 때 될수록이면 팔을 이렇게 내려서 하지 마시고요. 자, 항아리를 큰 걸 하나 안았다고 생각해 볼게요. 항아리를 큰 걸 하나 안았어요, 지금. 안은 상태에서 남성은 왼팔이 요렇게 위로 올라가시면 이게 남성 팔. 오른팔이 요렇게 올라가면 이게 여성 팔이에요. 그러니까 될수록이면 항아리를 그 양쪽 겨드랑이 각도가 맞으셔야 돼요. 요렇게 찌그러지는 게 아니고 항아리를 잘 안았다 생각하고 남성 기준에서 왼손이 올라가면 이게 남성 손, 오른손이 올라가면 여성 손이니까요. 이왕이면 팔도 같이 이런 포지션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아무래도 팔 운동도 되시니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내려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올려서. 자, 뒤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남자 기준에서 lock and lock and 이것까지 다 되셨죠? 왼발 옆으로 3, 발 안 보이실까봐 3, 왼발 옆으로 찍었죠? 아에 발을 붙이세요. 아, 4. 마지막 발에 또 가고 다시 3, 아에 또 발을 붙이세요. 아, 4. 그러면 다시 왼발 들려 계시죠? 이 발을 lock and lock and 3 옆으로 3, 아에 발 붙이시고 아, 4, 다시 3, 아, 4. 네, 이게 far away lock이에요. 이거를 여성과 같이 안고 하면 1번 far away rock 동작이 돼요. Lock, and 3, 아, 4, 3, 아, 4. 여기서 근데 자이브 그 두 박자에 세 걸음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아예 발을 붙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3, 아, 4, 3, 아, 4, 3, 아, 4, 3, 아, 4가 아니고 3, 아에 발을 꼭 붙이세요. 아, 4. 다시 3, 아, 4. 쉽죠? <laughs> 쉽다고 해주세요. <laughs> 자, 이제 여성 스텝 한번 해볼게요. 여성은 오른발 뒤로 아까 lock and 남자하고 똑같은데, 그죠? 여성은 오른발이 가시는 거죠. Lock and 여성은 오른발이 옆으로 3, 남성하고 똑같아요. 아에 발 붙이고 4, 다시 3, 아, 4. 그럼 또 여성은 오른발이 들려 계시잖아요. 그 상태에서 또 다시 lock and lock and 3, 아에 발 붙이고 아, 4, 3, 아, 4. 저처럼 뒤꿈치를 너무 많이 들진 않으셔도 되시고요. 그래도 조금은 들어주셔야 돼요. 아주 조금은. 왜냐하면 음악이 좀 빠르기 때문에 뒤꿈치를 내려놓으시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없어요. 3, 아, 4, 3, 아, 4 이렇게 되시기 때문에 바닥에서 아주 조금이라도 좋으니까 3, 아, 4 하실 때 3, 아, 4, 3, 아, 4. 물론 4에는 나중에 뒤꿈치가 닿죠? 3, 아, 4, 3, 아, 4. 그러니까 3 하고 아 카운터에는 뒤꿈치가 들려 있는데 저처럼 너무 많이 들진 않으셔도 되는데 <laughs> 뒤꿈치는 꼭 들어주셔야 된다는 거. 자, 다시 해볼게요. 여성 시작. 라, and, 3, 아, 4, 3, 아, 4. 여성은 오른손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으면 이게 여성 손, 왼손이 올라가 있으면 이게 남성 손이에요. 저 이제 여성 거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오른손이죠. 시작. 라, and, 3, 아, 4, 3, 아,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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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남성 스텝 1번 855 rock 보여드릴게요. 자, 왼손이 이렇게 올라가 있으니까 이게 남성 손이죠. 시작. 라, and, 3, 아, 4, 3, 아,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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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3, 아, 4, 3, 아, 4 하면 조금 헷갈려 하시는 경우들도 계시는데요. 이걸 보통 제가 two step이요 라고 얘기하면 오히려 이해가 잘 되시는 경우들도 많더라고요. Rock and two step, two step. 이해되시나요? Rock and two step, two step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제 대수력이면 이해하기는 two step 카운터가 더 좋으실지 모르겠으나 3 알파벳 A 할 때 아, 4, 4 카운터. 그러니까 두 박자에 세 걸음 가는 동작이거든요. 그러니까 3, 아, 4, 3, 아, 4. 요 카운터로 해주셔야 아무래도 리듬감을 좀 정확하게 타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좋아하시는 노래 좀 느린 거에 맞춰서 얘는 그냥 one count에 가시면 돼요. 1, 2. 그러니까 아무 때나 <laughs> 들어가시면 돼요. <laughs> Two count에 안 들어가는 종목이 아니라 one count에 예를 들면 막걸리 한 잔 같은 노래 있으면 1, 2, 3, 아, 4, 3, 아, 4 이렇게 맞춰서 하시면 훨씬 더 이렇게 지루하지 않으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리는 거 rock 할 때 남자든 여성이든 왼발이든 오른발이 뒤로 갔다 올 때 체중이 가볍게 갔다 오신다. 오늘의 왜 꼭 기억해 하셔야 될 거. 그 다음에 3R에 발을 붙인다. 요거는 나중에 전진 스텝, 후진 스텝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3, 아, 3, 아, 4, 3, 아, 4. 아 카운터에 발을 붙인다. 요거 두 가지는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좋아하시는 음악에 천천히 한번 맞춰서 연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